내가 통일장을 만들어주는 자야. 정지된 우유가 몇백 년, 몇천 년 가도 우유에서 에너지는 계속 나와. 그걸 과학자들이 통일장이라고 그래요. 영원한 에너지란 말을 줄여서 통일장이라는 거예요. 어, 세계를 구해내겠다. 가장 위험한 한반도가 세계 강대국들을 코를 잡고 움직여서 세계 핵무기를 없애고 세계를 통일해내겠다는 거야. 알겠죠? 음. 세계의 돈을 뭐가 돈을 벌어줘? 통일장이에요. 통일장. 전 세계인이 통일장을 아는 날이 와요. 그러면 통일장이 전부 돈이야. 에너지 바꿨다고 전 세계인이 몰려오겠죠? 전 세계 기업이 에너지, 기업 에너지 바꿨다고 오겠죠? 그럼 에너지의 주인이 누구야? 허경영이죠?
최선우 진인님 질문 있습니다. 네.
삼삼 정책은 정책의 교본, 정책왕으로 선거 때마다 소환됩니다. 신인님 주장하신 월 사십만 원 받는 노인수당과 토요휴무제는 이미 시행 중입니다. 망국적 저출산은 십 년 후 군인이 이십만으로 준다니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삼삼 정책이 온전히 실행돼야 삽니다. 이천 년 전 예수로 오신 신인님은 죽은 친구 나사로를 살리시고 이에 마리아는 값비싼 향유 옥합으로 예수님 장례 준비하여 돈 낭비한다고 하여 유다가 배신하는 결정적 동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측근의 비리를 걱정한다는 안티가 본색이 드러나 신인님을 직접 공격하고 엄청난 금액을 요구하고, 요구합니다. 신인님은 힘없이 죽은 예수와 다른 심판자이십니다. 음모를 꾸민 자들에게 보안해동한 자들은 반성하고 빨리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하늘궁 주변 제이, 제삼 하늘궁 완성되고 본관이 완성되면 크라이막스가 되어 천지기운이 하늘궁으로 와 세계 대통령, 재벌, 유명인사가 몰려온다고 합니다. 신님은 최고 재벌, 창조주 재림 예수의 얼굴이십니다. 질문입니다. 신인님 등장으로 일 퍼센트 뇌 사용하는 인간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뇌를 사용한다고 하셨습니다. 급격히 과학이 발전한다고 하십니다. 인류 심판을 피하여 화성 등 타 행성으로 이주도 가능한 인간이 될지 알고 싶습니다. 신님, 선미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한번 찾아봐. 기쁜 표정을 지어야 된다고 그래서 어, 알았죠? 어, 소변보다 뛰어오는. <laughs> 그 정도로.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자기 도를 구하겠다고 중국 천지를 돌아다닌 청년이 있었죠. 스승을 찾는다고. 찾다가 나중에 못 찾았죠. 그래 집에 돌아오니까 갑자기 엄마가 이제 뭐 위에 저고리를 뒤집어 입고 그 이제 신발을 거꾸로 신고 뛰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도인이 그런 사람을 찾는다니까 저고리를 뒤집어 입고 신발을 거꾸로 신고 오는 사람이 네 진정한 스승이다 그랬거든. 집에 오니까 저 엄마가 그러고 쫓아와. 얼마나 아들이 반가웠던지 그냥 갑자기 저고리를 뒤집어 입고 신발을 거꾸로 신고 뛰어오는 거야. 어머, 우리 아들이 죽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왔네. 그때 핸드폰이 없으니까. 아들이 간 지가 몇 년 됐는데 집에 오니 얼마나 반가워. 뛰어가니까 아이고, 진짜 도인은 우리 어머니였구나. <laughs> 그죠? 어, 예, 읽어요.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이요.
어, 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죠. 네. 의인은 넘어지는 것이 끝이 아니야. 아시겠어요? 네. 의인이 막 감옥을 가고 뭐 누명을 쓰고 막 이래도 일곱 번을 잡았더라도 일어나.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악인은 일곱 번 일어나는 법이 없어. 그냥 한 번 엎드려지면 그냥 끝나는 거야.
재앙, 재앙으로.
그거 나와 안 나와? 일곱 번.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재앙으로 엎드려지느니라. 악인은 재앙에 의해서 그냥 엎드려져 버린다. 알겠죠? 네. 그렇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모든 사회 시스템이 세계에서 자살을 제일 많이 권장하죠? 네. 청소년이 제일 많이 죽죠? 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예사로 보면 안 돼. 이게 다 이런 게 무너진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세계 최고 재벌에 대해서 인간들을 구해내겠다고 그러죠? 네. 세계 질서는 돈이 있어야 바로 잡겠지? 네. 그래가지고 우리 한반도가 세계 질서를, 가장 위험한 한반도가 세계 강대국들을 코를 잡고 움직여서 세계 핵무기를 없애고 세계를 통일해내겠다는 거야. 알겠죠? 음. 그러니까 이대로 놔두면 저출산이나 뭐 우리나라 안보는 점점 군인이 없어지죠. 이렇게 해서는 우리 한반도가 존속이 어려우니까. 알겠죠? 내가 신속히 전쟁을 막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어, 그래서 세계를 구해내겠다. 그래서 최고 재벌이라는 이 말은 세계의 돈을 뭐가 돈을 벌어줘? 통일장이에요. 통일장. 전 세계인이 통일장을 아는 날이 와요. 그러면 통일장이 전부 돈이야. 아, 맞아, 맞아. 에너지 바꿨다고 전 세계인이 몰려오겠죠? 전 세계 기업이 에너지, 기업 에너지 바꿨다고 오겠죠? 그럼 에너지의 주인이 누구야? 허경영이죠? 그러니까 내가 통일장을 만들어주는 자야. 음. 그리고 안티들의 통일장은 줄 수도 있고 뺏을 수도 있지. 그래서 지금은 다 해체해버렸지. 그 여러분들 통일장은 그대로 두었어. 그 이 통일장을 선물로 받는다는 건 아인슈타인은 시체가 뛰쳐나와 놀래가지고. <laughs> 아인슈타인이 내 봤으면요 뒤로 뒤집어져 버려. 어머, 당신은 정지된 우유가 몇백 년 몇천 년 가도 우유에서 에너지는 계속 나와. 내한테 축복받은 사람의 옷에서는 수억 년 수백억 년 가도 그 옷에서는 무한대 에너지 나와 안 나와? 어, 그러면 옷이 무슨 뭐 속도를 내고 있나? 정지돼 있지 여러분 옷은. 여러분 집이 속도 내나? 그런데 옆집은 에너지가 없는데 여러분 집은 가면 손 대면 안 떨어져. 그걸 과학자들이 통일장이라고 해요. 영원한 에너지란 말을 줄여서 통일장이라는 거예요. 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돼 있게 되면 그게 전부 에너지가 영원히 안 썩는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가 계속 나오니까 죽어있는 옷도 통일장이 돼버려. 살아있는 물체도 우유도 통일장이 돼서 안 썩어. 그러면 그게 바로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는 거하고 비슷하죠? 어, 늙지 않는 거지. 알았죠? 그러니까 정지된 상태에 있는 소고기에 내 이름을 써놨을 때 그 정지된 상태에서 소고기가 안 썩는 거는 그게 통일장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통일장을 가지고 세계의 모든 기업체가 통일장 앞에 엎드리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신의주 등장 후 인류는 발전하면서 한편으로는 심판이 일어나죠? 네. 발전과 심판이야. 알았죠? 네. 발전해가면서 이미 천만 명을 제외한 자는 심판대에서 가라지로 바뀌어 있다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야 돼. 고마워서. 어.